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어, 올해 제가 타고 있는 서프 스케이트들, 이렇게 보시면 몇 가지, 총 네 가지 어, 브랜드와 모델의 서프스케이트를 타고 있는데, 이 서프스케이트들의 뭐 간단하게 어, 장단점, 그리고 비교해서 어떤 면이 있, 있다, 어, 그런 실제 타고 있는 어, 리뷰, 어, 뭐 그런 내용의 영상, 리뷰 영상을 한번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총 네 가지 모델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올해 타고 있는 모델들이고요. 여기 첫 번째 거는 Yow Hole Shot 모델, 크리스텐스와 요우와 그 콜라보한 모델이고요. 아티스트의 그래픽 디자인, 여기 해골, 네, 크리스틴가 써있죠. 콜라보한 모델이고요. 옆에는 어, 로그의 big logo, gold big logo 모델 여기 있고요. 여기는 하이드로포닉, 하이드로포닉의 Radical이란 모델이고요. 요거는 요우의 Calmon이란 그런 모델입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어, 한 모델씩 어, 소개하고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그리고 제가 타본 느낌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는 요우, 요우의 어, Hole Shot, 어, 크리스텐슨과 요우가 콜라보한 아티스트 모델이고요. 어, 일단은 길이는 한 삼십삼 점 팔오, 이 세로 길이가 삼십삼 점 팔오, 가로 길이가 구 점 팔오. 그래서 어, 무난한 사이즈, 제일 많이 쓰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요 모델의 특징은 크리스틴슨이라는 아티스트가 직접 그래픽한 그러한 해골 그림 있죠. 요 해골로 유명한데 이런 아티스트 모델이고요. 어, 데크를 보시면 이렇게 nose tail이 rocker가 올라가 있고 전반적으로 많은 concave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우 거 중에서 이런 high concave, 어, concave가 많이 있는 모델 축에 속합니다. 요 브랜드는 어, 스페인 브랜드고요. 제가 타본 다양한 여기 있는 뭐 요우, 로그, 뭐 하이드로포닉, 밀러, 그리고 카버, 뭐 스미스타 이렇게 다 타봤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 가장 성능이 좋고 가장 재미있는 서프 스케이트를 한 브랜드로 치자면 저는 이제 요우 서프 스케이트를 강력하게 가장 좋고 재밌는 어, 서프 스케이트라고 여러분들에게 어, 권해드릴 수 있을 만큼 정말 좋은 성능을 갖고 있는 어, 서프 스케이트가 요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 모델 특징으로 가서는 이렇게 high concave가 많아서 어, concave가 높다는 거는 어, 뭐라 그럴까, 여러분들이 기술을 할 때 스냅, 슬라이드 계열, 서프 스케이트로 스냅이나 슬라이드를 많이 하는데 어, 플랫한 바닥이나 이런 concave, 웨이브라든지 그런 게 타실 때 발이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고 잘 잡아주고, 또 스케이트보드의 프리스타일 그런 트릭 할 때도 어, 잘 걸릴 수 있는 보드가 바로 이런 high concave를 갖고 있는 어, 보드가 그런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되게 어, 유리하다, 잘 잡아준다, 발이 나가지 않는다, 어, 그런 유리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는 트럭으로 되게, 되게 유명한 회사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메라키, 요 모델은 메라키 에스 파이브 의 트럭이 장착되어 있고요. 시스템 트럭의 대표적인 어, 브랜드가 바로 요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회전 반경이 되게 이렇게 회전 반경이 되게 뭐라 그럴까 많이 이렇게 돌죠. 그만큼 카빙각이라 그럴까 이렇게 깊게 깊게 그 어떠한 어, 브랜드보다 가장 탁월하게 깊게 깊게 어, 들어가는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 트럭, 요우 메라키 트럭의 장점은 일단은 어, 너무 재밌어요. 어, 기민하고 민첩성이 되게 빠르고 되게 재밌고 깊게 깊게 들어가고, 어, 그래서 어, 서프스케이트 타다 보면 되게 재밌고 다이나믹한 그런 보드가 어, 제가 요 타고 있는 요 홀샷이라는 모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휠은 어, 사이즈가 육십육에 오십일 밀리미터 사이즈의 또 평균적인 무난한 휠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어, 사운드, 소리도 스냅이나 슬라이드 할 때도 소리도 적당히 잘 나가는 어, 또 괜찮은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노즈와 테일, 테일 이렇게 키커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타고 있는 서프스케이트 중에서 어, 성능면으로는 가장 만족하고 재미면에서 되게 만족하는 모델이 바로 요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면 아무래도 고성능이고 어, 좋은 퀄리티를 갖고 있다 보니까 가격이 사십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고 삼십만 원 후반대에서 사십만 원 중반대까지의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어서 가격적인 면에서는 어, 고가의 서프 스케이트다. 하지만 그만큼 투자할 가치가 있고 충분하게 매력적인 가격을 커버할 만큼의 성능을 가지고 재밌는 스케이트가 바로 요 서프 스케이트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보실 모델은 로그 서프 스케이트고요. 어, 로그 골드 big logo, 골드의 L자 로고가 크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 모델 사이즈는 이 세로가 삼십이 인치, 그리고 가로가 구 점 오 인치고요. 뭐, 어, 같은 모델의 삼십삼 점 오 인치 이렇게 두 가지, 삼십이 인치, 삼십삼 점 오 인치 두 가지 사이즈가 나옵니다. 어, 다양한 보드 제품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노보드, 스케이트보드, 롱보드, 서프스케이트, 뭐 크루저보드, 그리고 뭐 보드복도 나오고요. 또 헬멧 같은 것들, 뭐 그런 거 장갑도 나왔, 스노보드 장갑도 나왔고요. 그런 다양한 보드 용품들, 제품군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다 나오는 그러한 브랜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어, 이 모델 보시면, 어, 다른 제품, 다른 브랜드들과의 가장 큰 차별점을 보시면 이, 이 데크의 소재가 좀 틀립니다. 다른 브랜드의 를 보시면 보통 좋은 브랜드들은 이제 캐나다산 메이플, 그래서 요우라든지 뭐 Hydroponic 이런 것들 캐나다산 메이플을 한 일곱 겹 정도의 단풍나무를 썼는데, 로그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산 메이플 고급 소재의 단풍나무와 또, 어, 대나무, 그리고 두 겹의 파이버글라스를 써서 조금, 어, 소재가 틀리게 썼습니다. 그래서, 어, 웨이크보드의 소재랑 그리고 롱보드에 보면 문샤인이나 롱보드 있는데 그러한 어, 소재와 비슷한 소재를 써서 일반적인, 어, 캐나다 메이플 되게 좋은데, 어, 그거보다 좀 더 가볍고 탄성도 좋고, 제가 한 육 개월 이상 타봤는데, 여전히 탄성도 그대로 살아있고 되게 가벼운, 그래서 데크 면에서는 그런 면의 장점이 있고요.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노즈와 테일이, 노즈와 테일이 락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concave 상당히 많이 휘어져 있죠. 조금 타고 전에 타고 있는 이 요, 요 모델과 동일하게 high concave 모델입니다. 오히려 concave가 조금 더, 어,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타본, 이제까지 타본 서프스케이트 중에서 concave가 가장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만큼 음, 스냅이라든지 슬라이드, 그리고 프리스타일, 스케이트보드의 트릭들, ollie, one eighty 뭐 이런, 어, 아니면 또 플립까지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트릭도 할 수 있고, 슬라이드나 스냅 계열의 트릭을 할 때 가장 최적화되어 있고 발을 잘 잡아주는 그러한 데크 쉐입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평평한 이렇게 좀 플랫한, 어, 로우한, 어, concave를 갖고 있는 데크를 타신 분들이면 처음에 이 보드를 타시면 concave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어, 조금 약간 어색할 수 있는데, 어, 많이 이렇게 휘어져 있으니까 적응이 되면, 어, 더 재밌게 타실 수 있는 보드가 바로 요건 것 같습니다. 트럭을 보시면 역시 요와 같이 시스템 계열의 트럭이 되어 있고요. 요와 거의 시스템 비슷합니다. 어, 그런데 보시면 조금 더 이렇게 얇게, 뭐라 그럴까, 어, 조금 더 간소화돼서 요보다는 조금 더 날렵하게 돼 있죠. 그래서 좀 무게를 많이 줄였고요. 역시, 어, 요처럼 회전 반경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카빙각도 되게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처럼 어떤 면에서는 제가 타봤을 때는 느낌상 요보다 더 빠르고 민첩하고 더 깊게 들어가는 그러한 느낌을 로그에 받으실 수가 있고요. 초보자분들은 부싱 계열의 시, 부싱 계열의 서프스케이트라든지 뭐 카보보드의 씨 세븐 그런, 어, 이렇게 기, 각이 깊게 깊게 안 들어가는 것들에 비해서 요걸 타보시면 좀 깊게 깊게 빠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에 좀 불안하달까 약간 어렵다 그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적응하시면, 어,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네 가지 중에 제일 많이 타고 있고요. 훨씬 재밌습니다. 되게 뭐라 그럴까, 자동차로 따지면 약간 스포츠 계열의 가볍고 빠른, 어, 그런 계열의 서프스케이트가 바로 로그 서프스케이트인 것 같습니다. 휠은 육십오 밀리미터고요. 육십오 밀리미터에 오십 밀리미터여서 무난한 휠 사이즈, 제일 많이 쓰는 사이즈고요. 어, 강도도 칠십팔 에이, 또 무난한 강도라서, 어, 소리도 어느 정도 잘 나고요. 소리도 잘 괜찮게 나, 나는, 어, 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로그의 뭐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은 일단은 전체적인 성능이라든지 뭐랄까 튼튼함, 내구성은 어, 제가 봤을 때 이 요게 가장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고 성능도 제일 좋고요. 어, 가성비로 어, 요는 이제 사십만 원대 이제 가격대 아무래도 있는데, 어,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대에 중반에 형성되어 있고요. 이십만 원 중반대에서 가성비로서의 서프 스케이트로 보면 가장 성능이 좋고 가장 재미있다, 그리고 가장 빠르다, 민첩하다, 회전 반경이 엄청나게 이렇게 빠르게, 그리고 회전 반경이 되게 작습니다. 작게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기민함을 갖고 있는 보드라서 가성비로는 제일 좋은 고, 어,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게 바로 로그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 요우나 로그에도 이렇게 안에 이제 요 시스템 트럭일 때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데, 스프링에 이 요우에 들어가 있는 건 S, 메라키 에스 파이브, 에스 파이브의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서 어, 좀 더 단단합니다. 그래서 몸무게가 많이 나가든지 큰 충격에도 많이 좀 오랫동안 견딜 수 있고요. 로그에 들어가 있는 스프링은 에스 포 정도랑 에스 파이브의 중간 정도. 그래서 제가 다양한 트릭을 많이 해, 어, 많이 하고 구사해서 어느 정도, 어, 어, 내구성은 있지만 아무래도 요우보다는 조금 못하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양한 디자인도 갖고 있고요. 또 심플한 것, 또 그리고 어린 친구들이 좋아하는 디자인, 그리고 좀 골드, 어, 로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블랙 골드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곱스럽게 골드라든지 실버의 디자인 요소를 갖고 있는 모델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실 거는, 어, 하이드로포닉. 하이드로포닉은 이천 년대, 이천 년대에 런칭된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서 런칭된 브랜드고요. 하이프로, 하이드로포닉 브랜드는 뭐 서프 스케이트 뿐만이 아니고 스케이트보드, 롱보드, 그리고 streetwear, 그리고 서핑, 뭐 보드숏이라든지 래시가드 같이 보드에 관한 다양한, 어, 로그처럼 다양한 그런 제품군들을 출시되는 브랜드고요. 이 모델의 쉐입는 이렇게 약간, 어, 피시 테일의 쉐입를 갖고 있고요. 어, 전반적인 concave는 뭐, 어, 테일은 이렇게 락커가 들어가 있고 위에 노즈 부분은 락커가 없는, 어, 거고, 전반적인 건 middle concave, 이렇게 concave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러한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길이는 삼십일 점 오오, 그래서 평균적인 사이즈고요. 어, 평균적으로 살짝 짧거나 평균적인 사이즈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 어, 가로 길이는 구 점 칠오 정도 하고 있습니다. 휠은 역시 평균 사이즈는 육십오 밀리미터에서 오십일 밀리미터 휠을 사, 어, 사용하고 있고요. 어, 강도는 팔십일에서 조금 더 단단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어, 소리를 내는데, 어, 스냅 시 슬라이드 시에 소리를 내는데도 무난한 휠인 것 같습니다. 하이드로포닉은, 어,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로그나 요우의 이런 시스템 계열의 트럭이 아닌 부싱 계열의 트럭, 여기 트럭 안에 요 소재가 고무 같은 게 들어, 고무 파킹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그걸 이제 부싱이라고 합니다. 이런 부싱 계열의, 어, 서프스케이트의 대표적인 브랜드라 보실 수 있고요. 부싱 계열의 장점은, 어, 아무래도 안정성이, 처음에 초보자분들이 이 보드를 처음에 타셨을 때 안정감이 시스템 계열의 트럭보다 안정감이 있다. 어, 그리고 그 대신 이제 카빙 각도 이렇게 쭉쭉 깊게 깊게 들어가는 거는 아무래도 시스템 계열보다는 어, 좀 각도가 더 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안정감이 있고요. 또, 또 단점으로는 회전 방향이 아무래도 조금 더, 어, 길고, 음, 뭐라 그래야 기민한 민첩한 것보다는 안정적으로 편안한 그런 라이딩을 즐기기에는 이러한 부싱 계열의 서프스케이트 괜찮다. 그래서 하이드로포닉도 부싱 계열로서 안정적으로 편안한 라이딩을 즐기시기에는 괜찮은 브랜드가 이 하이드로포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이즈도 삼십일 점 오 인치라서 몸무게 좀 적게 나가신 분들이라든지 여성분들도 괜찮고요. 편안한 cruising 위주의 라-, 트릭, 다양한 트릭보다는 편안한 cruising 위주의, 어, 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되게 괜찮은 보드인 것 같습니다. 자, 맨 끝에 있는 건 되게 길죠. 요우의 사십일 인치짜리, 무려 사이즈가 사십일 인치입니다. 그래서 서프스케이트 중에서는 롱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죠. 로-, 서프스케이트로 롱보드는 어떤 느낌일까? 라는 어, 궁금증 때문에 제가 올해 요 모델도 타봤고요. 요거는 사십일 인치, 어, 켈먼이라는 모델이고요. 여성 프로 바다, 바다 서핑 프로 서퍼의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이 보드의 가장 큰 특징은 보시면 위에 보시면 이 top의 그립이 코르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코르크의 top의 그립은 이렇게 맨발로 타시면 되게 느낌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보드를 탈 때는 맨발로 타고 있고요. 아, 물론 신발 신고 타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맨발로 타기에 너무 좋은 재밌는 롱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저도, 어, 서프스케이트 말고, 서프스케이트 롱보드 말고 실제 이제 롱보드도 좀 많이 타봤는데, 어, 롱보드랑 서프스케이트의 롱보드랑은 느낌이 좀 드-, 틀립니다. 뭐라 그럴까? 어, 서프스케이트의 롱보드는 조금 더 깊게 깊게 들어간 맛이 있으면서 서프스케이트의 그 느낌과 롱보드를 타는 느낌을 같이 이렇게 하이브리드 혼합됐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 보드의 장점은 길이가 사십일 인치이다 보니까, 어, 이 롱보드 서프 스케이팅을 하면서, 어, 댄싱, 예, 예, 보드 위에서 이렇게 스텝을 밟는 댄싱 라인들을 많이 섞어서 서프 스케이트를 즐길 수 있는 보드가 바로 요, 어, Calmon 모델인 것 같습니다. 요에는 Calmon 사십일 인치짜리 있고요. 와이키키인가? 어, 사십 인치짜리, 그리고 삼십육 인치짜리 서프스케이트에서도 롱보드 계열의, 어, 서프스케이트가 몇 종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Calmon 모델은 길이는 사십일 인치, 그리고 요 가로는 십 인치고요. 그리고 휠은 육십육 밀리미터에 오십일 밀리미터, 어, 무난한 사이즈고요. 어, 강도도 칠십팔 밀리미터가 되어 있고요. 트럭도 요우의, 어, 메라키, 어, 에스 파이브 트럭, 음, 시스템 트럭이 장착되어 있고요. 정말 좋은 트럭입니다. 그리고 concave를 보시면 이렇게 거의 플랫합니다. 살짝만 웨이브가 들어가 있고요. nose tail에 rocker가 없고요. 그래서 low concave, 어, concave가 거의 없는 그러한, 어, 쉐입의 덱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롱보드, 어, 나 서프 스케이트를 타면서, 어, 댄싱이라든지 스텝을 밟고 싶다. 어, 아니면 뭐 전에 롱보드를 타셨던 분들이, 어, 그런 서프 스케이트는 없을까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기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실제 바다 서핑에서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바다 파도의 특성상 숏보드는 사실은 거의, 어, 탈 수 있는 파도가 거의 없, 거의 없기 때문에 대부분 다 롱보드를 타십니다. 어, 그래서 롱보드를 타셨을 때는 어, 조금 타시면 역시 거기서 스텝을 밟는 것들 연습하기 때문에 어, 지상에서 어, 이 Yow Calmon 모델로서 어, 서프 스케이트를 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고요. 저도 여기서는 스텝을 주로 밟고 연습을 하고요. 어, 그런 면에서는 되게 또 특색 있고 재밌는, 어, 재밌게 어, 즐겼던, 즐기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가격대는 뭐 길이가 있다 보니까 어, 또 가격대는 이제 사십만 원대 중후반에 이제 가장 어, 좋은, 가장 고가의 모델에 속하고 있고요. 어, 하지만 이제 그 롱보드만 전문적으로 만드는 더 긴 보드를 나오는 브랜드가 있는데 그 브랜드보다는 가격대가 그래도 되게 메리트 있는 가격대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제가 올해 타고 있는 서프 스케이트를, 어, 에 대해서 리뷰, 어, 그리고 실제 느끼는 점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어, 간단하게 요약 정리하면 성능적으로는 요우가 제일 좋다. 그리고 튼튼한 내구성도 역시 요우가 제일 좋다. 그리고 어, 민첩함, 빠르게 민첩함, 치고 나가는 것도 요우와 로그 서프 스케이트가 가장 빠르고 치고 나가는 게 너무 좋다. 안정적인 느낌의 초보자분들이 무난하고 안정적인 느낌으로 하면 부싱 계열의, 부싱 계열의 트럭을 장착하고 있는 하이드로포닉이 어, 괜찮다. 나 롱보드를 타면서 어, 바다 서핑에서의 스텝을 연습하고 또 스케이트보드 롱보드를 타신 분들은 어, 서프 스케이트로 좀 스텝 같은 것, 스텝을 밟고 댄싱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요 Calmon 모델 사십일 인치 요 모델을 사용하시면 어, 그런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모델인 것 같다. 어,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가성비로 따지자면 로그 서프스케이트, 그리고 다양한 트릭 같은 것들, 슬라이드 계열의 트릭, 또 그리고 파이프의 트릭, 아니면 프리스타일의 트릭, 아니면 스케이트보드의 트릭도 서프스케이트로 같이 구사하고 싶다. 그런 다양한 트릭에 가장 좋은 거는 로그 서프스케이트, 그리고 또는 어, 요우의 high concave가 들어가는 이런 서프스케이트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가성비로는 로그를 제일 추천해 드리고요. 어, 간단하게 한번 요약 정리해 봤고요. 여러분들도 여기 제가 타고 있는 보드들 중에서 하나 어, 선택하셔서 서프 스케이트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어, 송대장이 타고 있는 서프 스케이트에 대한 리뷰와 소감, 느낀 점에 대해서 주관적, 어, 주관적인 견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 좋아요 어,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어, 계속 여-, 업데이트하는 영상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상입니다. 피스.